안녕하세요, 아찌 운동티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골반이 팔자다리를 만드는 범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얘기 드릴 거는요, 팔자다리로 보행을 할 때 골반은 어떤 움직임에 대한 패턴을 가지고 올바른 걸음으로 걷는 다리는 골반이 어떤 패턴을 가지는지, 어떤 모션을 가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이 부분을 아셔야 내가 지금 올바로 걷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것들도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제 무릎하고 다리 보이시죠? 근데 얘를 무릎으로 보지 말고요. 얘를 고관절로 보고, 여기 무릎이 있다 생각하고 얘를 발로 볼게요. 그리고 이 손을 골반으로 한번 보자고요. 골반으로. 지금 제 몸을 만져보거나 또는 제가 잡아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빨가벗고 이걸 찍을 수가 없어서 보여드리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얘를 골반이라 보고 고관절, 다리로 볼게요. 그렇죠. 무릎은 요쯤에 있다 생각을 하시고요. 자, 지금 무릎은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골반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골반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다리가 있을 거고 뒤에 있는 다리가 있을 거잖아요. 그때 이 골반은 어떤 패턴을 가지냐면 다리가 앞으로 나갈 때 반대쪽 골반이 이렇게 돌아요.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반대쪽 골반이 전방경사라고요. 그리고 앞에 나간 다리가 후방경사를 해요. 그렇죠. 이해가 되세요? 다시 돌아올게요. 그러면 앞으로 나갈 때 반대쪽 골반이 회전, 그리고 앞에 나간 쪽은 약간의 후방경사, 뒤에 있는 다리는 약간의 전방경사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런 패턴의 움직임을 가지는 거예요. 걸을 때마다. 걷는 것과 같이 가면 이런 패턴의 움직임들이 만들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팔자다리가 되면 이 골반 패턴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 패턴이 아까처럼 회전과 경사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통으로 같이 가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통으로 같이 가는 분들이 계시고, 또 한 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만들어지긴 해요. 만들어지긴 하는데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봐봐요. 얘가 다리뼈 골두예요. 대퇴골두예요. 그리고 얘가 다리뼈겠죠. 오케이. 그러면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골반 또는 척추에 붙어서 얘를 이렇게 감싸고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감싸고 내려와요. 이렇게 감싸고 내려와서 소켓에 들어가 있는 이 골두가 다리가 움직일 때 빠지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앞에서. 그런데 골반을 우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밀고 있다 보면요. 밀고 있다 보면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돼요. 기능이 사라져버려요. 장요근에 대한 기능이 사라지니까 얘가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주지 못하고 밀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소켓에 있으면 얘가 움직일 때 빠지지 않게끔 잡아주고 있어야 되는데 앞에서, 근데 잡아주지 못하니까 움직일 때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전방활주라는 앞으로 빠져버리는 현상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부분으로 인해서 또 고관절 통증들이나 또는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문제점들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럼 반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골반이 움직이는 부분, 움직이는 부분들이 적게 움직여지고 이렇게 따라가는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 골반 위에는 뭐가 있어요? 척추가 있어요. 골반이 있고 고관절이 움직여서 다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골반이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척추가 엄청나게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천추나 요추에 대한 부분에 문제점들에 대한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오케이. 자, 그럼 왜 골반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식의 움직임을 가지죠? 정상 골반은? 그 이유는 뭐냐면요, 하체와 상체의 반대쪽 움직임에 대한 크로스로 인해서 몸에 대한 효과적인 쓰임을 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쪽 다리가 나갈 때 반대쪽 손이 나가죠. 그렇죠? 이쪽 다리 나갈 때 반대쪽, 또 반대쪽 나갈 땐 반대쪽 나가죠. 그래서 지금 이쪽 다리가 앞으로 나갈 때 골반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반대쪽 골반이 앞으로 회전을 한다 했죠. 앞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척추와 상체가 돌고 그렇기 때문에 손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고, 그렇게 해서 척추에 대한 안정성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팔자걸음은 그 밸런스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하체의 움직임이 밸런스 있게 움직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팔자걸음인 사람들은 팔을 부자연스럽게 움직이거나 또는 뭘 많이 하죠? 이렇게 뒷짐을 많이 지죠. 뒷짐을 많이 지는 이유가 허리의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허리에 대한 이 차적인 안전발판을 만드는 거고, 또 너무 많이 숙여지는 부분에 대한 걸로 손에 대한 부분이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뒤로 와서 안정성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럼 손이 뒤로 옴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점이 생겨요? 어깨는 앞으로 말리고 등은 뒤로 꺼져요. 흉추는 더 후만이 되고 어깨는 앞으로 말리죠. 무슨 자세가 돼요? 라운드 숄더 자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목과 어깨 그리고 허리에 대한 통증들을 또 만들어내게 되죠. 거기에다가 모션 패턴에 대한 밸런스도 다 깨져버려요. 이렇게 보상작용들로 인해서 몸에 대한 밸런스, 몸에 대한 기능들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 원인은 골반을 안정화시켜주는, 그리고 고관절을 안정화시켜주는 심부에 있는 기립근, 심부에 있는 기립근과 둔근, 둔근 중에서도 심부에 있는 둔근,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장요근, 얘들이 골반과 척추를 안정화시켜주는 안정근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근육들의 힘의 밸런스가 깨지니까, 근육의 힘이 밸런스가 깨짐으로 인해서 뼈와 관절의 위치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뼈와 관절의 위치를 바꿔서 오다리나 X자 다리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관절의 위치를 바꿔버리기 때문에 그 관절들이 움직이면서 뭐가 되죠? 마찰이라는 게 이루어지고 그로 인해서 통증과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통증과 염증이 생기니까 통증과 염증이 생기지 않는 쪽으로 쓰려고 하는 이 차적인 변이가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가세요? 그렇게 몸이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 점점 꼬여만 가게끔 되는 거에 첫 번째 원인이 뭐라고요? 골반에 있다고 얘기 드렸어요. 골반 중에서도 뭐에 있다고요? 앞에서 잡아주는 장요근과 밑에서 잡아주는 심부둔근, 그리고 뒤에서 잡아주는 심부 기립근들이 골반과 고관절, 척추에 대한 안정성을, 안정성을 잡아주지 않으니까 이렇게 많은 일들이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골반이라는 부분으로 지금까지 파생을 계속 시켰는데요. 이젠 다시 주워 담아 보자고요. 그러면 팔자 다리를 고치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해야 될 게 뭐예요? 후방경사가 되지 않도록 해주면 돼요. 그러면 후방경사가 되지 않고 전방경사를 일정 부분 만들어 주려면 전방경사를 만드는 근육은 뭘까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전방경사를 만드는 근육은 뭘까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전방경사를 만드는 근육이 뭘까? 그리고 우리가 보통 공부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후방경사가 강해지면 엉덩이에 대한 부분이 소실되고 엉덩이 근육들이 짧아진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들이 외전 근육들이죠. 그걸로 해서 후방경사를 만들어낸다. 오케이, 좋아요. 그럼 전방경사를 만들어내는 근육은 뭘까요? 그 근육이 장골근이에요. 아까 장요근이 있다고 했잖아요. 장요근이 대요근과 장골근을 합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똑같은 기능을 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다른 기능도 하는 게 있거든요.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장골근이 전방경사를 시켜주는 기능을 해요. 그러면 팔자걸음인 사람들은요, 장골근에 대한 기능이 사라져 있어요. 못 써요. 그래서 뭘 쓰냐면 봉공근이라고 하는 여기 전상장골극에 붙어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근육이 있거든요. 이렇게 가서 뭐 거위발건이라고 이쪽에 붙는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은 찾기가 좀 쉬워요. 이게서 우리 제기차기처럼 이렇게 들어보세요. 들면 여기 뭐가 한 게 볼록 튀어나오죠. 건이 볼록 튀어나올 거예요.
이 부분이 봉공근이에요. 골반이 앞으로 밀림으로 인해서요, 여기 붙어있는 장골근이 내회전시켜주는 기능을 못하게끔 환경이 돼버리고요. 그래서 걔는 기능이 사라져버리고, 장골근이 최초에 잡아주는 역할을 못하니까 골반이 밀린 상태에서 다리를 앞으로 밀어내면서 봉공근이 다리의 움직임에 대한 것들을 하게 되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장골근의 기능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거 장골근을 어떻게 힘을 키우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팔자걸음인 사람들은 워낙 봉공근이 그쪽을 일을 참여하려고 노력할 거기 때문에 장골근을 다시 일을 시킨다는 게 만만치는 않거든요. 근데 이 부분과 둔근에 대한 부분 늘리는 것들을 조금 다른 패턴으로 따로따로 놓고 다시 한번 설명한 영상을 한 개 만들어 드리려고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그 동작을 한번 해보시면 이쪽에 장골근에 대한 힘이 들어온 느낌이 만들어지실 거고, 둔근도 늘어나는 느낌을 좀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리가 팔자로 있던 게 편했던 다리가 약간 안쪽으로 돌아오는 느낌이 날 거거든요. 그 부분을 체크하는 부분, 우리 이런 동작 많이 해보잖아요. 골반이 삐뚤어졌다 안 삐뚤어졌다 할 때 이 동작. 그렇죠. 팔자걸음인 사람들은 대부분 이쪽 골반이 떠요. 뒤에서 보여줄까요? 이렇게 떠요. 팔자걸음이 아니고 안짱걸음인 사람이나 일자다리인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붙거든요. 근데 얘가 뜨는 부분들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그 부분이 골반을 전방경사하면서 앞으로 미는 행위를 만들어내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제가 다음 시간에 얘기해 준 동작들을 해보시면 아까 떴던 부분들이 감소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그게 감소가 된다 그러면 전방경사를 시켜주는 장골근이 힘을 쓰는 거고, 그리고 둔근들도 늘어나는 부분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골반이 올바른 위치를 가는 데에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겉에 있는 큰 근육들을 미용적으로 키우고 또는 미용적으로 팔자다리, 오다리를 교정하는 목적으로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다만 우리 속 안에 있는 근육, 그리고 우리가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꼭 바른 자세, 그리고 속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키워줄 수 있는 올바른 운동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